이십육일 오늘 화요일에 여덟 시 십사 분 오늘도 어, 노출 햇마신. 오늘 낮에 라이딩, 와, 몇 킬로, 거의 한 구십오 킬로미터 라이딩 하고에 낮에 송당 갔당 성산 갔당, 예, 아라동까지 오고 라이딩하고 형님 좀 쉬었다가 에, 저기요 제주 보건소 쪽 영월가든에서 연동 가는 거 뜨레모 아파트 가는 거 만 삼천육백 원짜리 밑바닥으로 바로 잡아주는 센스. 예, 단가 맞으면 밑바닥도 잡아줘야 돼 마신. 자, 오늘 한번 피곤한디 한번 달려보고자 햄수다. 자, 오늘도 가보자고. 영상도 한번 살짝 올려볼까 마심. 살짝 편집해 본 거에. 어우, 도착했는데 비상등이 비상. 예, 도착했는데 혹시 어떤 차량인가요? 아, 예, 아니, 비상등, 예, 찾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일 분. 여기 메종 글래드 그쪽 나래비 쪽에 왔습니다. 에, 에, 콜은 아직 울리는 건 언신디에 한번 여기서 한번 콜 한번 꿀콜 한번 경유콜, 꿀콜은 경유콜 아니면 장거리, 예, 둘 중에 하나 한번 잡아봅시다. 자, 가보자고. 삼양 만 사천사백 원 안 가지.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어이구, 이건 그냥 슬슬 내려암신데 바로 푸단에 연동에서 연동 신성로 공영주차장에서 연동 서호빌라 삥바리 만 천이백 원짜리 푸단으로 올령에 에, 바로 잡아주는 센스로 나이스 나이스. 자, 서호빌라 만 천이백 원으로, 만 천이백 원으로 가보자고. 근데 비상등이 이건가? 비상등은 아니고. 혹시 대리 부르셨습니까? 서호빌라 맞나요? 예, 이거 트렁크에 조심히 실게요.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칠 분. 여기 신제주 초등학교, 예, 신제주 초등학교 그쪽 살짝 뒤쪽에 완마심. 아, 개꿀이주 마심. 결국에는 콜바스로 다시 또 이동했수다예. 자, 우선 아, 이거 그냥 저 먹자 골목보단 약간 사이드로 한번 사이드에 있어가지고 예, 한번 콜 한번 잡아볼구다. 자, 가보자고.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여기 신시가지에서 연동 올리브영 제주 연동점에 삥바리 만 천이백 원에 에, 잡아마시. 나이스. 삥바리는 삥바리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 정도 연동 연동 그런 삥바리는 좋아해. 자, 연동 올리브영 제주 연, 아, 올리브영 제주 연동점 만 천이백 원으로 가보자고. 오우, 이, 이분들인가? 혹시 대리 부르셨습니까?
네.
올리브영 제주 연동점 맞죠?
네네네.
네?
제가 돈 따로 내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결제, 결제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팔 분에 오우, 신시가지에서 신시가지 골프 호텔로 이동했마심. 나이스. 목적지, 목적지 변경하고 요금 그대로에 나이스. 금방 와신 게 마심. 아유. 자, 이제 또 신시가지 쪽에서 대기행위는 다음 콜 한번 잡아볼구다. 자, 가보자고. 아유, 아유, 삥바리 힘들다. <coughs> 라이딩 가고 바로 삥바리만 타려고 하니까 아유, 힘든 게 마심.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일 분. 어우, 한라 정육식당에서의 연어로 여기 가는 거, 그 중앙고등학교 연미마을 가기도 전에 중앙고등학교, 중앙중앙고등학교, 중앙중학교, 에, 중앙중학교 그 바로 옆쪽인 게 마심. 완전 삥발. 이것도 삥발인데 만 사천사백 원. 그러면 바로 잡아줘야지 마심. 밑바닥에 자, 연어로로 가보자고. 혹시 연어로 가시는 분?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육 분. 예, 도착하신데, 아, 커피숍 들려그네. 커피 사주켜 놓으면 커피숍 들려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커피, 메가커피 들려가지고, 예, 예, 조금 시간 좀 더 걸렸다. 예, 커피 신제주 초등학교 쪽 근처로 다시 한번 또 가보쿠다. 자, 가보자고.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에 저기 여기 부부약국 거기 그쪽 근처 야구장, 옛날 야구장 옆에 주차장에 거기서 고내 가는 거에 더블스테이 메이몬드 제주 레지던, 레지던스 이만 육천사백 원짜리 푸단으로 올려 바로 잡았마시. 예, 이거 가쿠다. 아, 고내리 한번 가보카마시. 자, 더블스테이 이만 육천사백 원으로 가보자고. 예, 도착했어요.
예, 조금만 돌리면, 예, 예, 그래서 예, 조심히 올릴게요.
예, 여기, 여기 올리면 됩니다. 이거. 예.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이 분. 여기 고내리 와신디, 에, 고내리 오자마자 또 카카오 콜을 콜만으로 잡았마시. 어, 애월 나모네트 아파트에서 에, 노형 월광로 가는 거 순수 아야 이만 칠천 원짜리 콜예 이만 천육백 원짜리 콜 잡았마시. 빠르게 이동하고 가보구다. 자, 바로 따당해. 자, 노형 이만 천육백 원으로 가보자고. 아, 제가 조심히 실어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되죠?
안 좋아서 제가 지금 입원을 한 네 번을 했는데요.
아, 채, 아 그럼 술 드시면 안 되지. <gasps> 아이고, 어떡해. 현재 시간 열 시 사십구 분. 여기 노형 지큐 휴먼빌 바로 옆쪽에 완마시 이만 천육백 원. 나이스. 예, 바로 따당해. 예, 바로 또 용담, 아, 용담이 아니고 노형 번화가 쪽으로 이동행위네. 다음 콜 한번 잡아보구라. 자, 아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죠. 가보자고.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오 분에 에, 제주 돈베고기에서 연도 우도마케 가는 거 만 천이백 원짜리 또 삥바리 잡아주마시. 삥바리 가야주마시. 자, 우도마케 만 천이백 원으로 가보자고. 나이스 나이스 삥바리. 지금 삼양 쪽에 막 비 온다네 보나. 아까 삼양도 이만 원짜리 떠신 뒤에 안 잡았마시. 비 오면 대리 오늘 끝나마시. <laughs> 미치겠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이 오늘 새벽 백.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구 분. 여기 아홉 시 구 분, 아홉 시 구 분. 어, 어, 명, 춘천 명동 닭갈비 이쪽 씨유 쪽, 예, 완마씨 번화가 쪽에 와신디 과연 콜이 뜰 것인가? 자, 가보자고.
시간 열한 시 십오 분에, 와, 이거 오늘, 야, 이거, 야, 진짜 이거 에이아이 맞나 이거? 야, 오늘 만 천이백 원만 영 주구장창 탐시니 이거 연, 야, 이거, 야, 이거 좋은데? <laughs> 이거 바로 옆에서 이거 골프 홀대 가는 거, 신시가지 골프 홀대 가는 거 만 천이백 원 푸단으로 바로 잡았마심. 나이스. 자, 골프 호텔 만 천이백 원으로 가보자고. Nice, nice, nice. 그 비상등에 그냥 기가 막, 아유, 기가 막힌 게 맛이.
어, 예, 예.
아유, 최고.
딱 실어야 될 것 같아갖고 좀 이렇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최고. 아,
그냥 근데 저 그 바로 옆에 연동 그 이편한 갔다가 가면 이만 원 드릴게요. 어떻게?
아, 이거, 이거, 아니, 뭐, 이거 현금 결, 현, 카드 결제인데 또 이만 원 더 주신다고 마시?
아니, 아니요. 만 원 더 주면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만 원만 더. 아유, 저야 그러면 감사하죠. 이 편 아니면 좀 밑에 그, 아, 바로 옆에요?
돌아가야 돼갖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카카오 대리운전입니다. 예, 혹시 그 트렁크에 전동휠 실을 수 있어, 마시? 아, 있어요? 예, 명품 스토리까지 가는데 한 오 분 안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오 분이요, 오 분. 아, 예, 알겠습니다. 삼 분으로 하겠습니다. 예. 시간 열한 시 삼십이 분. 아까 그거 내려가지고, 왜, 에, 대림 일 차 이편한 세상 바로 조꼬띠 경유해가지고 추가 만원 받아마신. 그래가지고 이만 천이백 원짜리 콜 됐고, 바로 내리자마자 연동에서 신산, 신산 제주마트 가는 거 만 삼천육백 원짜리, 예, 자반마심. 이거 가쿠다의 신산점. 아, 드디어 연동을 벗어나 보는구나. 예. 자, 일도 이동 제주마트 신산점 만 삼천육백 원으로 가보자고. 어, 도착하신디, 도착하신디. 대리 운전 왔습니다.
잘 갈 거.
제주마트 신산점 가는 거 맞지?
네, 맞습니다.
이 차인가요?
네.
에, 트렁크에 조심히 실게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 여기 어, 인제 사거리 근처에 왔습니다. 아, 여기도 현장 있구나. 어이, 몰랐네. 어. 에, 일도 주유소 쪽으로 가거네. 다음 콜 한번 잡아보쿠다. 자, 가보자고. 한 열두 시, 에, 일도에서의, 에, 동수동 가는 거 만 칠천육백 원짜리 푸단 울령 잡아매시. 아, 동쪽에 비 온대 내보나 한번 고민하신디. 에, 우선 비는 다 온 거 남고 땅바닥에 젖은 건 아니? 한번 가보쿠다. 자, 동수동으로 만 칠천육백 원으로 가보자고. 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열두 시 십칠 분. 여기 신촌 동수동에 완마심. 아, 아오, 호호호. 자, 이제 삼양으로 슬슬 내려가 보면 다음 콜 한번 잡아보쿠다. 아, 여기 비 많이 왔네. 여기는 땅은 안 젖었신지 저기 큰 길가에 가니까 땅이 흥건하게 젖어불었수다게. 아이고. 아하. 자, 삼양으로 가보쿠다. 아, 차들 다 제껴불어야지 마심. 어. 에, 택시도 다 제껴불어야지. 어, 차들 좀 빠른데. 에이, 못 제끼겠다. 어, 제낄 수 있겠는데? 한 열두 시 삼십팔 분.
아, 씨발.
에, 에, 제광교에서 어, 오등동 가는 거 만 사천사백 원짜리 밑바닥 바로 잡아 말씀. 이거 우선 에, 집이 가는 쪽이니까 잡아신 뒤에 어, 비가 심상치가 않은 게 맛이. 비가 쫄락쫄락 내리는 거 담수다. 이거 아마 거의 막콜 될 거 닮은 뒤에 에, 아라동에서 꿀콜 뜨지 않은 이상은 그냥 집에 갈 거 담수다. 우선 어, 오등동으로 가보쿠다. 오등동 십사 길 만 사천사백 원으로 가보자고. 아우, 비쌍둥. 오등동 가는 거 맞죠? 네, 트렁크에 조심히 실을게요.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삼 분에 아, 오등동에 도착하신 뒤 슬슬 내려가면은 아, 저 어디냐, 오등동 하늘채 가든, 예, 그쪽 나래비, 예, 오는, 나오는 거에, 아, 아까 부민장례식장에서 이도 가는 거 떠신데 안 잡았 말씀. 이거 금액이 쓰레기 단가라보나니. 예, 슬슬 한번 계속 한번 째보쿠다. 예. 자, 가보자고. 시간 한 시 정확하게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잡으신 뒤에 함덕 약간 윗동네 가는 거에 이만 삼천이백 원짜리 밑바닥 바로 잡았 말씀. 이거 타민 아, 이십 장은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거의 이십 장 근처, 근처 될 것 같긴 함수다. 예, 한번 우선 한번 함덕으로 우선 가보쿠다. 자, 가보자고.
네.
고분달 서길 가는 거 맞죠?
예, 예.
예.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에? 어이, 야, 이거, 야, 이거, 이게 너무, 너무 구석은지, 구석진데 와수다게, 이거. 아이고, 이거 뭐 다 자갈, 아이고, 이거 젊은 친구분들 이거 커플끼리 오셔, 오셨신데, 에, 미안하더라, 뭐, 그래. <laughs> 만원 팁 좀 마시. Nice, nice, nice. 만원 팁에, 아, 개꿀인 게, 아, 뭐 보엠샤? 아, 아, 그러면 한 이십일만 원 된 거 닮은 뒤에 우선 함덕에는 비 온대는데 아직까지 비는 안 와, 여긴 비 한 방울도 안 내려진 게 맛이 땅이 다 말라이신 거 보나니 한번 콜 한번 또 째보면서 조천 조천. 아, 아 반대로 돼야 되는데, 아, 안 가지. 자, 가보자고. 아, 이거에 함덕에 지금 아는 형님 계신데 비가 엄청 온대 맛이. 여긴 비 하, 여기 야, 함덕하고 대을하고 바로 족고 뛴디도 야, 여기 비 한 방울도 안 내리는데 함덕은 그렇게 비 많이 온다고? 그냥 해, 이거에 고민도 안 해. 그래, 그냥 퇴근하쿠다 그냥. 에, 우선 형 가보면 콜 뜨면 우선 잡, 잡을 거인데 콜 안 뜨면 예, 우선 집으로 우선 가쿠다. 에, 집으로 가야 돼 마심. 비 맞으면 안 되니까. 내 몸은 소중하니까. 자, 집으로 가보자고. 아우, 다섯 시간 만에 이십 지가 불었네. 오호. 아참에, 야, 오늘 라이딩에 대리까지 지금 몇 킬로 탔냐? 하면예, 어, 보여주신가요? 백, 백사십일 킬로미터 탔다, 오늘 라, 오늘 전동휠 라이딩하고 대리까지 백사십일 킬로미터 말씨. 와우, 미쳤다리. <laughs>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재밌네. 이렇게 탔는데도. 와, 역시, 역시 다, 역시 가보자고.